와, 나 진짜 너무 대단한 것 같아. 나 진짜 내가 대단스럽다. 아씨, 열쇠를 가지고 돌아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You must go. 나는 가야 돼. 이거 뭐지 근데? 저거 뭐 매달고 가야 되나? 자, 예, 잘라주시고. 자, 지금이야, 지금이야, 지금이야. 올라가고. 잠깐만. 여기 뭐가 있었나? 이거 아무리 봐도 스프링이죠? 자, 이쪽으로 가서, 폭탄도 있어. 안 돼. 깜짝. 폭탄 안 맞았어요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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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요, 좋아요. 한 번에 깹니까요? 안 돼요. 살려주세요. 좋습니다. 나 씨. 열쇠로 건드려서 안 터졌나봐. 씨. 좋아요. 잘하고 있어요, 저. 다리가 또 잘렸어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! 어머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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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머. 어머, 뭐야, 이거? 이거 온몸에 붙이고 가면 좋은 건가? 약간 스펀지 역할을 하나요, 이게? 근데 엄청 무거운 것 같은데? 가봅시다. 아, 몸이 뜨질 않아. 몸이 뜨질 않아. 아! 근데 몸이 <laughs> 아, 이게 뭐야. <laughs> 아이씨, 저거 몸에 많이 붙이면 안 되네. 약간 스펀지 역할을 하는 것 같긴 한데 너무 많이 붙이니까 올라가질 않아요. 좋아요. 죽여버리고요. 자, 지금입니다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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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돼요. 아, 여기까지 깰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스펀지. 다음 층으로. 아, 나 저거 <laughs> 벽 뚫고 가는 줄 알았어. 깜짝 놀랐다. 아, 좋아요. 다리 하나 붙였다. 좋았어요. 이 정도는 뭐, 이 정도는 붙여도 괜찮겠지. 이 정도는 붙여도 올라갈 수 있어. 올라갈 수 있어. 올라갈 수 있어. 에이, 왜 이래, 왜 이래. 아, 못 올라가는데? 아, 못 가, 못 가, 못 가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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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, 진짜 못 가. 무거워, 무거워. 이게 무거운 건가 봐요. 최첨단 소재. 몸에 달라붙으면은 떨어지지 않는 무거운 쇠덩이. 오, 좋아요. 어떻게 올라왔어, 근데? 어떻게 올라왔어요? 좋아요. 좋습니다. 나쁘지 않습니다. 오! 폭탄도 안 터져, 폭탄도 안 터져. 뭐야, 뭐야.
<laughs> 저거 아무튼 최첨단 쇳덩이, 몸에 붙는 쇳덩이, 저거 많이 가져가지 맙시다. 자, 멋있는 포즈로 저기 버리고. 안 돼요, 안 돼요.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 좋습니다. 자, 좋아요. 좋습니다. 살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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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. 좋아요. 키 손으로 잡았어. 완전, 완전 진짜 잡은 것처럼 키를 잡았어요. 좋습니다. 살짝 살짝 걸어가죠. 아, 슬라이딩, 슬라이딩, 오, 헤드 스핀 좋아요. 됐습니다. 여기까지 잘 왔고요. 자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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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자, 아, 안 돼! 아, 하필 머리가 잘려가지고. 아, 거의 다 깼는데. 자, 좋습니다. 저 잘하지 않습니까, 진짜? 이제? 이 정도면 진짜 이거, 씨. SANDWICH ESCAPE 프로게이머 해야 되겠다. 그죠? 아, 너무 넘어갔어. 너무 넘어갔어. 그렇지. 내 팔, 내 팔. 아, 저 다리에 저기 붙어가지고. 아, 이게, 아, 야. 어디 갔어? 왜 이래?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아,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이거 어떡해. 안 죽어? 어디야, 여기요? 아, 죽었습니다. <laughs> 뭐야, 나 깼어! <laughs> 아, 나 진짜 어이없네. 이제 깼습니다. <laughs> 아, 이렇게 깨버리네. 자, 아, 깬 게 아니니까 다시 돌아가야죠. 자, 좋습니다. 여기 한번 그래도 한번 해보고요. 넘어왔으니까. 여기는 더 쉬울지 모르니까. 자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천천히 내려가 보죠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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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좋아요. 여기 지금 아까 거보다 쉬운데? 좋아요. 다리 잘렸고. <laughs> 좋습니다. 좋습니다. 뭐, 여기 쉬운데? 이게 원래 이런 건가? 다리 또 잘리나? 좋아요. 뭐야, 여기 되게 쉽다. 아, 여기 되게 쉬워요. 컨트롤만 어느 정도 할 줄 알면 요 판은 진짜 그냥 깹니다. 여기 또 뭐지? 뭐야? 약간 느낌이 바뀌었습니다. 뭔지 몰라도. 그냥 가면 되나? 얘 뭐지?
그냥 가면 되나봐요. 뭐 이렇게 회상하는 느낌인가봐. 샌드위치. 금발의 여인. 자, 배틀? 이거 죽여야 돼요? 그런가봐. 이거를 죽여야 되나봐요. 오, 막 누르면 되는데 그냥? 아, 죽었네. 어렵네. 아, 보스, 약간 보스 느낌인가봐요. 중간 보스, 이게 보스가 있나봐. 좋아. 자, 아들, 내 아들은 죽었어. 아, 사랑하는 여인. 아, 사랑하는 내 부인. 어떻게 된 거야? 내가 사랑하는 샌드위치. 이 나쁜 삐에로 같은 내가 너를 죽여버리겠어. 좋아요. 죽여버리죠. 자, 좋습니다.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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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이거 어렵다. 자, 제가 봤을 때는 제 아들, 제 와이프 모두 샌드위치 모두 뺏어갔습니다. 저 삐에로 같은 놈이. 그래서 저 삐에로와 한판 붙는 것 같죠? 느낌이 딱. 근데 이거 어렵습니다. 얘를 따로 때려 죽여야 되는 것 같은데, 일단 좀 피하고요. 얘를 땡땡땡땡땡땡. 자, 일단 피하죠. 이렇게 피하고. 좋아요, 좋아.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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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얼마 남지 않았어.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아, 진짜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. 아, 씨, 아깝다. 아, 자. 그래, 아들아, 내가 복수를 해서 하고 올게. 여보, 여보, 내가 복수를, 내가 저놈 샌드위치, 이놈의 샌드위치, 내 샌드위치를 가져갔어. <laughs> 좋아요. 너 이씨, 이리 와. 일로 와. 내가 너를 죽여버리겠어. 내가 너를 죽여버리겠어. 죽여, 죽여. 죽어, 죽으라고. 죽어, 죽어, 죽어. 아, 잡았습니다. 삐에로 새끼. 삐에로. <laughs> 잡았어. 깼어요. 깼습니다. 드디어. 게임 어떻게 돼? 자, 엔딩. 해피엔딩. Oh my god. 어쩌고저쩌고. 악마 샌드위치. 뭐라는지 모르겠어요. 뭐야?
아, 이게 잠시만요. 메뉴로 가보죠. 플레이 누르면은 제가 11판까지 깼나봐요. 그 말도 안 되게 깬 거 빼고 <laughs> 11판까지, 11판 왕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12에서 저기 또 다른 왕이 또 있겠죠. F에 18판에. 자, 좋습니다. 발음 조심하세요. 18판, 18판. <laughs> 좋아요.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12에서 18, 예, 18판까지 가는 거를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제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좋은 게임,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샌드위치 이스케이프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뿅!